이 부 우리 심용환 작가님에 대해서 탐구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합니다.
네.
별건 없고 어, 어제 요즘에 어떻게 지내시는지부터 한번.
지금 <laughs> 어, 네, 코로나의 시간 속에서 열심히 원고 집필하고 있고요.
아까 전에 여쭤봤지만 이 부 시작했으니까. 네. 네.
네, 그게 저의 주업이에요. 그리고 <laughs> 그냥 방송, 어떻게 하다 보니까 좀 방송 운이 좀 있는지 몰라도 그냥 방송 만드는 거 뭐 그거 하고 있고.
네. 어, 그럼 다시 이거 내신 지 얼마 안 되는데 다시 또 책 집필 들어가셨어요?
예, 이게 그 맨 처음에 제안이 오더니 이런 식의 구성 자체를 쓸 수 있는, 그러니까 외서도 좀 별로 없나 봐요. 그래서 세계사를 한번 좀 해봐 줬으면 좋겠다.
어. 아, 세계사.
예, 예.
네.
그래서 맨 처음에는 이제 사실 이거 쓰면서 힘들었거든요. 이제 더 잘 아시겠지만 글을 늘리는 게 낫지 줄이는 게 너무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힘들죠. 응.
그리고 한국 역사가 어찌됐건 그렇게 큰 나라는 아닌데 삼백육십오 개의 주제를 찾아서 이렇게 만드는 것도 굉장히 고됐거든요. 그래서 근데 반대로 이제 세계사 삼백육십오 개 찾아, 이건 또 너무 크니까 이걸 내가 어떻게 하지 고민하다가 얘기하던 중에 이제 하, 그 에디터가 이제 저한테 말을 잘했죠.
음. 음.
이렇게 한국인 입장에서 세계사 쓸 저자가 필요하다. 아, 그 말에 넘어가가지고 저도 모르게 어느새 계약서에 사인을 했더니 지금 막 빨리 세계사 쓰라고.
어. 아, 그래요? 어, 그럼 지금 이제 한창 쓰고 계시.
아니요, 아직 시작 안 했습니다.
그럼 제가 먼저 빨리 쓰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요?
재밌겠네요, 세계사.
다음, 다음 주부터 이제 집필 들어갈 생각이고.
아, 그래요? 오늘부터 해야 되겠네, 그냥. <laughs>
<laughs> 오늘, 오늘부터 해야 되나?
네.
<laughs>
그러면은 한국사뿐만 아니라 좀 세계사에도 관심이 많으셨어요?
원래 대학생 때는 뭐 아마 모든 역사 전공자가 대부분 그럴 거예요. 저는 유럽사가 제일 재밌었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저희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외삼촌이 먼 나라 이웃나라 이 권 이탈리아 편, 그걸 사준 게 제 인생의 이제 터닝 포인트였어요.
네네. 아, 네. 네.
그걸 읽으면서 로마인들의 크, 있잖아요, 막 포에니 전쟁 이런 거 보면서 너무 재밌어서 그때부터 그냥 나는 뭔가 역사 교수가 될 거야, 이런 막연한 꿈을 품었었던 거고,
아, 아, 재밌죠. 어. 이탈리아 역사 재밌죠.
너무 재밌었죠. 그래서 대학교 들어가서도 주로 저는 이제 뭐 서양사, 아니면 뭐 중국사 뭐 이런 거를 사실은 공부를 훨씬 많이 했었고, 근데 어떻게 하다 이제 시작을 한국사로 하게 되면서 한국사로 계속 책을 냈는데, 사실은 그전 작품들에서도 계속 이제 좀 외국 얘기를 많이 좀 소개를 많이 했어요.
네. 아, 네.
그래서 근데, 근데 이제 아예 순수하게 세계사 책을 써본 적은 없는데, 이번에 좀 한번 이제 좀 해보고 싶어서.
아, 네. 근데 세계사나 뭐 유럽이나 중국에 대한 역사에 대학교 때 이게 흠뻑 빠지셔 계셨는데, 근데 굳이 지금 이제 한국사라는 하나의 분야에 집중하시게 된 계기는 뭐가 있습니까?
음, 음. 그거는 되게 웃긴 말인데, 소비 시장이 이거밖에 없었던 게 첫째고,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그러니까 서양사나 중국사를 공부해서
네. 아, 진짜 되게 경제적인 이유. 네.
아,
그래서 그러니까 활용할 수 있는 가치가 너무 없어요.
맞아요.
진짜 그거는 나중에 내가 어느 정도의 뭐 인지도를 갖고 활동 영역이 넓어졌을 땐 이게 도움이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내가 그냥 뭔가 역사를 갖고 학교 선생이 됐든 뭐 학원 선생이 됐든 뭘 해 나가려면 일단은 그건 좀 불가능한 상황이죠.
생각해보니 그렇네요.
네, 그거는 너무, 그러니까 그게 안 좋은 거죠, 사실은. 왜냐면 너무나 그 좋은 가치들이고 우리가 우리 걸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우리나라가 이제 많이 영향을 받는 나라잖아요.
네네.
그런데 너무 세계적인 걸 모르는 게 문제인데, 한국에서는 어찌됐건 시장 자체는 너무나 한국사 위주로 딱 규격화돼 있어요.
그런 것 같아요.
예, 진짜로.
네.
그건 너무 심해요. 그게 저한테 이제 첫째로 컸던 거고, 두 번째는 제가 의도한 건 아닌데 그 국정교과서 그 저기 싸움에 개입이 되면서, 그러니까 제가 원래 그 전에 이제 한 십 년 정도 대치동에서 학원 강사로 이렇게, 예, 그럭저럭 잘 하고 있었는데
네. 네. 아, 네. 좋은 동네에서 하셨네요. 돈 좀 버셨겠습니다.
<laughs> 뭐 너무 나쁘지 않았습니다.
<laughs> 네. 아, 예.
예.
아, 예.
그랬는데 이제 그 이제 국정교과서 사태가 사실 몇 년 갔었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때 제가 이제 그거를 의도한 게 아니고 주변에서 이렇게 가짜 뉴스 찌라시가 돌 적에 답변 좀 해달라고 해서 그걸 제가 바, 받아다가 간단하게 답변했는데, 그 답변한 글이 이제 그때 이제 굉장히 세간의 화제가 되면서 본의 아니게 이제 한국사 수호 지킴이 같은 걸로 나올 수밖에 없었고, 예, 그러고 이제 그러고 이제 그때쯤 되, 되면 이제 이미 제가 이제 한국 현대사로 전공을 해야 되겠다라고 굳혀서 학위 과정을 시작하고 뭐 이런 과정이어서, 그래 일로 간 거 한번 쭉 가보자 하면서 오니까 최근까지는 주로 제가 다 한국사만 해오게 된 거죠.
아, 아, 그렇구나. 음. 어, 어떻게 보면 되게 우연적인 거가 이렇게 막 엮였었네요. 그죠?
음, 그죠, 그죠.
그러니까 사회 구조적으로 이제 그 시장이 여기가 주가 되니까 하기도 했고, 이제 국정교과서 문제라는 사회 구조적인 거에 좀 섞이기도 했고, 이렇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뭐 일본군 위안부 문제 갖고도 수년간 그랬죠.
아, 네.
그리고 뭐 최근에 이제 오일팔 뭐 전두환 대통령 뭐 이런 뭐 문제들이 워낙 크니까 역사라는 게 좀 이렇게 인문 교양처럼 편안하게 소비되면 좋은데, 분명히 최근 몇 년 사이에서는 이게 거의 역사 전쟁처럼 왔던 과정이 있어서 거기에 이제 계속 말려드니까 뭐 연구도 연구지만 또 그런 요구에 부응을 해야 되니까 더더더 막 한국사에 천착할 수밖에 없었던 시간들, 그랬던 시간들이 좀 있었던 거죠.
어, 아, 그죠. 음. 그러니까 역사라는 게 현대 지금의 정치와 너무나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거는 좀 문제죠. 저는 문제라고 생각해요.
아, 문제라고 생각하세요?
왜냐면, 그러니까 너무 문제예요. 왜냐면 사실은 이게 좀 위험한 말이긴 한데 너무 역사적 태도가 그러니까 단순한 입장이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사실 이렇게 다양한 상상을 할 수 있는 거고 다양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건데, 그러니까 어떤 문제에 대해서 무조건 일 번이냐 이 번이냐.
음, 음. 아,
그게 이제 사실 역사 좋아하셨어요? 저는 제가 역사를 좋아하면서도 중고등학교 때 너무 힘들었어요. 다 외워야 되니까.
그러니까요.
암기, 시험, 더군다나 최근에 이제 논쟁. 그래서 네가 이거를 이렇게 보면 이제 정상적인 사고고, 아니면 너는 뭐 친일파고.
이게 너무 강해서 사실 저는 이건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네. 음. 그러니까 역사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가 지금의 어떤 정치적 입장에 대한 어떤 근거로서 계속 사용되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게 너무 좀 답답했고, 개인적으로는 어찌됐건 좀 이렇게 인문 교양적인 부분에서는 원래도 좀 서양사나 중국사에 관심이 많고, 그래서 좀 그런 걸 이제는 좀 만나볼 준비를 지금 막 하고 있는 거죠.
음. 음.
개인적으로 되게 가슴 뛰어요. 예전에 막 그 이렇게 되게 좋아했었던 뭐 장제스와 마오쩌둥의 그 막 싸움이라든지, 옛날 막 삼국지에 나온 영웅들의 대전, 뭐 프랑스 혁명, 그런 얘기들이 되게 되게 재미있고, 예.
네. 어.
다만 이제 삼백육십으로 써야 되니까 제가 좀 덜 아는 아프리카 뭐 그런 걸 해야 되거든요.
네. 그런 것도 나오겠네요.
그래서 요즘에 이제 그 빈 구석을 <laughs> 채우기 위해서 이슬람 이런 것도 공부를 해야 되는 좀 아, 어려움이 좀 있습니다.
어. 아.
네.
그러면 그 세계사라는 그 말씀하신 것처럼 되게 다양한 게 있을 텐데 그 중에서 제일 관심을 끄는 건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탈리아랑 중국인 건가요?
아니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는 그냥 중국사 좋아하고, 예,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이제 서양사, 서양사라고 말하면 이제 그냥 뭐랄까 나라가 아니라 그냥 서양 근대사, 예, 혁명, 뭐 시민혁명, 산업혁명, 뭐 이런 그 십칠 세기 이후, 십팔 세기 이후의 유럽 역사, 뭐 파시즘, 뭐 저 원래 되게 심각한 스타일이거든요.
네. 아, 중국사를 가장. 네. 유럽. 음. 아, 그때. 네.
예, 이렇게 사람 <laughs>
어, 파시즘 좋아하시는군요. <laughs> 아, 네.
아, 내가 제가 지금 제가 파시스트가 된 건가요?
아, 네네.
뭐 예를 들면 이런 것도 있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막 반고흐 되게 좋아하잖아요.
예, 그죠. 어, 방고.
빈센트 반고흐 하, 좋아하죠. 근데 그것도 되게 웃긴 게 역사적으로는 이유가 있어요.
음.
너무 정확한, 이건 좋아할 수밖에 없는.
어, 어떤, 어떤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그게 소위 말하는 벨 에포크 시대의 문화라고, 예, 십구 세기 때 이제 소위 말하는 프랑스가 혁명이 끝나면서 민주주의는 이미 세팅이 됐고, 산업혁명이 완숙이 되면서 되게 잘 먹고 잘 살게 됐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로 말하면 민주화 산업화가 달성이 딱 되고 나니까 사람들이 이제 너무 복잡한 얘기 싫은 거죠.
배를 고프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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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인상주의 화가들이 나와서 그리는 그림을 보면 일단 그림이 정교하지 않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흐르는 빛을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되게 아름답고 되게 정서 달래주고, 더군다나 반고흐는 내면화돼 있잖아요.
아, 네.
그 사람의 그림은.
아, 아.
예, 다른 뭐 마네 모네는 보이는 걸 아름답게 그렸더라면 이 사람은 너무나 내면화돼 있는 마음을 막 뭉게뭉게 뭐 이렇게 들 이런 걸 막 그려놓으니까 사실은 지금의 우리랑 되게 비슷한 거죠.
음,
우리도 민주화와 산업화가 완숙된 상태에서 이젠 좀 누리고 즐겁고 또 이렇게 개인과 자아가 소중하게 여기는 딱 그 타이밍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렇게 되게 프랑스의 십구 세기랑 우리나라의 현재랑 되게 비슷해요.
음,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보면 그 나라의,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선 인상주의 화가가 뛸 수밖에 없다.
오, 음.
약간 이런 좀 구조론적 얘기긴 하지만 그렇게도 상상이 될 수 있고.
그러니까 탈이념적이고 탈정치적인 이후의 사람들이 뭔가 좀 이렇게 아름답고 재미있고 좀 더 가벼운 것들 좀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어, 어, 방금 어휘는 완전 지대넓밥 바로 그 목소리.
그, 그렇습니다.
예.
네.
제가 들었던 오 잘한다 잘한다 이러면서 막.
아, 근데 그 서양 역사가 사실 재밌는 것 같긴 해요. 그 선이 굵잖아요. 로마 딱 있고 로마 해체 막 산업화 이게 딱 되게 선명하니까.
맞아요. <laughs>
근데 궁금했던 게 우리가 그 서구적인 역사가 메인이라는 걸 배웠기 때문에 그걸 기준으로 모든 걸 판단해가지고 서구가 그 선이 굵다고 느끼는 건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아니면 인류의 어떤 보편적인 역사를 진짜 서구가 반영하는 건가? 사실은 궁금하긴 했었는데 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역사가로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그건 사실은 제국주의 힘이죠. 그러니까 월드 히스토리라는 개념을 서양인들이 만들어낸 거니까 그 교육에는 당연히 압도적으로 서양 얘기가 들어갈 수밖에 없고, 문제는 지금까지도 적어도 지적인 담론은 역시 서양인들이 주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뭐 요즘에 나오는 새로운 담론, 뭐 빅히스토리나 생태사를 봐도 결국 이제 다 서양인들이 주도하는 담론을 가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제가 이렇게 하면 안 돼 라고 말해서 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죠.
음, 아, 네. 음, 네. 음,
왜냐면 진짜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아시아인들 뭐 이런 사람 나와서 새로운 틀거리를 만들어내지 않는 한. 근데 이거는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은 경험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보면 막 중국이 엄청 커가고 한중일의 위세가 높아지기 때문에 적어도 우리 다음 세대부터는 역사서술은 많이 바뀌지 않을까?
음, 음.
왜냐면 전체 역사를 보게 되면 유럽은 뭐 잘 아시다시피 그때 이제 로마 때나 그리스 때 반짝하고 최근에 반짝한 거고, 그렇죠.
아, 그죠.
이게 두 번 반짝한 거고, 중국은 이제 완전히 뭐 사실 그렇잖아요.
음, 음.
그 기원전 이천오백 년 황하 문명, 문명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쭉 나가니까 음. 중국 문명은 오천 년 사이에서 안 나가던 때가 백 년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그런 기준으로 생각해 보면 사실은 서구 중심성이라는 건 그걸 다 역사화를 시켜놓고 학문적 수준이 너무 압도가 돼 있으니까 지금 못 따라가는 건데 앞으로는 많이 바뀌지 않을까요?
근데, 네, 그죠. 아, 음. 그 역사의 보편성이 있는가? 그러니까 사실은 항상 저는 궁금했던 거거든요.
보편성.
그러니까 이게 우연과 우연이 겹쳐서 그냥 발생하는 것을 역사로 볼 것인가?
음.
아니면 이게 하나의 뭐 어떤 뭐 신적인 존재가 있는 건 아니겠지만 하나의 보편성을 갖고서 발전해 나가는 것인가? 근데 서구의 역사는 서구의 철학자들이 보편성에 대한 설명을 하잖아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유의 확장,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역사의 진보.
역사 진보. 근데 실제로 보면은 인간이 자유로워지는 그 확장의 길에 있었으니까.
음,
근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중국이 근대 백 년을 제외하고 항상 부유하고 강대국이었지만 사실은 그거는 물질적이거나 어떤 군사적인 측면이었던 거고 계속해서 그 역성혁명이라고 해야 되나?
음, 음,
계속 반복, 뭔가 반복되고 발전이 없어 보이잖아요.
음, 음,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혹시 서구가 인류의 보편 역사를 잘 반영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음, 음. 음, 어, 점점 분위기가 되게 심오해진다. 어, 재밌다, 재밌다.
어, 그러니까 이런
근데 그게 이제 소위 말하는 뭐 발전사관이잖아요. 근데, 에, 그러니까 최근에 역사, 이거 뭐 학문적 얘기긴 하지만 되게 우울해요.
발전사관. 아,
왜 우울하냐면 지금 그거는 다 해체가 됐어요.
어, 네.
그러니까 음. 누구도, 그러니까 만약에 역사를 발전해 간다, 역사는 자유를 향한 뭐 여정이다, 이런 얘기하면 그거는 정말 역사학계에선 old of old of old fashion이에요.
아,
뭐 역사는 방향이 없고, 음. 그리고, 그리고 이제 뭐 그렇게 어떤 보편성을 띠지도 않고. 근데 이제 그러면 되게 이제 극사실주의로 갈 수밖에 없거든요.
어,
음. 왜냐면 옛날에는 핵심을 보면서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뭐 경제가 어떤 단계로 바뀌고 그래서 뭐 자유가 되면서 된다 이거였는데 이제 그게 없는 거니까 그다음부터 이제 극사실주의, 그때 무슨 일이 있었고 그다음에 무슨 일이 있었고 가는데,
네. 음, 음, 음. 좀 어떤 면에서 너무 사소해 보이는데.
그렇죠. 제 말도 그거예요.
예.
아니면 이제 요즘에 워낙 이제 이슈가 각론화가 되니까 뭐, 뭐 이렇게 뭐, 뭐 이혼의 문제, 뭐, 뭐 이렇게 어떤 세분화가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는 목적이 없는 역사, 이게 되게 큰 위기죠. 과거에는 또 옛날에는 종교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념이 있었는데 지금 종교도 이념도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그냥 흘러가는 현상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꼭 역사학만이 아니라 그 소위 말하는 서양인들이 주도하던 지적 여정에 지금 아주 한계가 아닐까? 지식이 넓어지니까 오히려 방향을 못 잡는? 그게 지금 굉장히 큰, 저도 고민이에요. 이건 저도 답을 할 수 없고, 다만 그럼 이제 어떻게 연구의 방향을 잡고 생각의 방향을 잡지? 어떻게 해야지 인간, 근데 인간은 희망을 원하잖아요.
그렇죠. 규칙과 질서도 원하고.
그것도 원하고. 그러니까 너무 연구 성과가 축적되면서 과거보다 훨씬 자세히 모든 걸 알 수 있게 되긴 했는데, 아, 이게 좀 뭔가 인간의 희망을 주는, 뭐, 참, 좀 답답해요.
그러니까 인간이, 음, 인간이 의무가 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그죠.
해결해야 되는 의무가 좀 있어야 뭔가 나아가는데 의무를 벗어던지는 순간 뭔가 권태로운 것 같기도 하고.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어, 재밌는데 그 하루 종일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
그렇죠.
어, 심용환 작가님은 어렸을 때는 어떤 학생이었나요?
아이였냐고요?
네네.
저요? 저는 약간 또라이였, 아니, 아니.
되게 귀여운 학생이었을 것 같은데요.
저,
뭔가 책도 많이 읽고 막 그랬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보면 이렇게 뭐 부잣집 아들, 이렇게 막내 아들, 누나 많고, 이렇게 보이세요? <laughs> 그런 얘기를 사실 되게 많이 들었는데, 저 외아들이고 되게 경제적으로 어려운 집안에 음.
약간 그렇게 보인 것 같아요. 네. 네. 어,
사실 힘든 데서 살아면서 이렇게 올라온 케이스예요. 외모와 다르게. 그 얘기 무슨 얘기냐면 상처 많이 받고, 음, 아니, 물론 이제 되게 행복했던 시절이긴 하고, 또 고등학교 때 방송반이었어요. 그래서 되게 방송반도 잘하고, 제가 별밤 출신, 제가 별이 빛나는 밤에 고등학교 때 출연했었던 이문세 아저씨 옆에서 이렇게 막 하고 막 그랬던, 음, 그랬었던 한 번, 한 번.
어, 네. 네. 어, 그래요? 아,
<laughs> 근데, 근데 이제 그런, 그래서 좀 이렇게 약간 양가적인 거죠. 이렇게 되게 밝고 친구들 많고 즐겁게 지내는 것 같으면서도 되게 우울했던 아이, 뭐 이렇게 이렇게 컸던 게 저의 사실 특징이에요. 그래서 언제나 노래는 슬픈 노래.
아, 네.
좋아하는 가수 윤상, 윤종신, 이렇게 되게 느린 거, 슬픈 거, 막 이런 거 들으면서, 저는 이제 비트가 빨라지면 싫어요. 제가 제일 싫어했던 가수 서태지와 아이들.
아, 네. 네.
학문적 연구를 하시거나 뭐 아니면 뭐 정치인이거나 뭐 이렇게 어떤 그 외부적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두 종류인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자기의 어떤 종교나 신념 같은 걸 좀 가리시는 분이 계시고, 반면에 나는 이런 종교와 이런 신념을 갖고 있다라는 걸 좀 드러내시는 분이 계시잖아요.
음.
근데 이제 심용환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이제 기독교인이다라는 걸 좀 되게 강력하게 좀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책에서도 마지막에 그런 걸 쓰시잖아요.
그러니까 뭐 불편함을 끼치어 드리고 싶진 않아요, 솔직히. 그러니까 뭐 이렇게 뭐 안 믿는 사람한테 뭐 어, 이러고 싶진 않고요. 괜히 이렇게 저의 그런 표현이 신뢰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 사실 가끔 해요. 하는데 누구나 그 사람의 사람다움을 갖춰가는 과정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음.
어.
저한테는 어찌됐건 교회 기독교가 결정적이었죠. 뭐 그래서 초등학교 초등학교 때부터 다녔고, 아니 저는 그러니까 그게 오히려 저를 더 강하게 만들어주는 힘이었죠.
언제부터 그, 아, 모태신앙은 아니고.
안 믿는 집에서 믿으니까 이건 나의 의지.
아.
뭐 제가 이제 키에르케고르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네.
이건 나의 선택이다.
네.
어떤 그런 나를 만들어가는 과정에 있어서 나에게는 뭐 어떤 기독교적 세계관이 너무나 좀 결정적이었고 절대적이어서, 그리고 이제 오히려 그런 기독교적인 태도가 음.
음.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음, 한국 교회가 문제 많잖아요. 음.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하지 않지만, <laughs> 네, 스스로 말씀하신다면은 뭐, 네.
저는 정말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laughs> 네.
왜냐면 엉망이거든요. 엉망인데 그게 되게 저한테는 또 하나의 힘이에요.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이제 뭐 성경의 종교의 본뜻과 현실의 차이를 저는 용납할 수가 없었던 입장, 나름대로 되게 진지했으니까.
아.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위 말하는 비판의식이 생겨나고 그 비판의식에 대한 대답을 찾다 보니까 더 인문학에 천착을 하게 되고, 그리고 가다 보니까 뭐 유학, 불교 이런 거에 열리면서 맹자나 근사록 같은 것들을, 혹은 제가 막 성경 보듯이 이렇게 꾸준히 보고 이러거든요.
그래요. 네. 어. 네네.
그래서 혹은 뭐 이렇게 뭐 법구경 같은 거 이렇게 뭐 보고 보면서 이렇게 막 얘기하고 그런 식으로 가면서 그런 어떤 개방성, 내가 믿지는 않지만 존중하고, 그리고 어떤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좋건 싫건 저한테는 어떤 좀 그런 Christianity라는 게 좀 짙게 배일 수밖에 없는 삶을 산 것 같아요.
아, 네네. 어, 법구경, 예. 호야. 음. 음.
근데 어찌됐건 한국 기독교는 같은 독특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독특하단 말은 뭐냐면 한국의 역사에 그 식민지 역사에 미국 선교사들이 개입이 돼버리면서 한국 역사에는 사실 한국 기독교가 참 중요한 역할을 많이 했는데 그걸 정작 교회 다니는 사람들 잘 모르는데, 우리 이제 제 입장에서 이제 그런 게 연결이 되는 게 많으니까 이제 뭐 한국 독립운동사라든지 그리고 뭐 뭐죠 뭐 그 한국 민주화운동사 이런 걸 보다 보면 조금 더 잘 이해되는 것도 있고, 같은 동료들 중에도 일반 역사, 그러니까 종교가 없으신 분들은 잘 이해를 못하고 간과 누락 많이 하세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영성에 대한 이해가 없는 거예요.
어. 음.
예, 근데 이제 저는 되게 이해가 잘 되죠. 왜냐면 어떤 마음을 했겠는지가 이제 좀 호흡이 되니까.
음, 네.
근데 그런 게 역사학에는 좀 문제가 저는 있다고 생각해요. 꼭 기독교만이 아니라 뭔가 어떤 뭐 이렇게 이슬람이 됐든 불교가 됐든 유교가 됐든 그들이 갖고 있는 그런 어떤 종교적인 진중함, 그 노력 같은 것들이 사실 역사 서술에서 많이 누락이 거든요.
음. 네.
그런 건 좀 많이 좀 복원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 좀 들기도 하고.
어. 그러니까 차라리 아예 역사에서 뭔가 종교적인 거를 막 배제하고 쓰는 것이 실제로 그 역사를 좀 심층적으로 보게 하는 데 있어서는 더 문제가 될 수도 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음, 그렇구나. 근데 이제 역사학을 하고 계신, 사실 아까 말, 스스로 말씀하시는 것처럼 젊은 역사가인 거고, 대중적인 역사에 있어서의 가장 최전선에 서 계신 분이고, 앞으로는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지도 궁금합니다.
음. 그 이제 대학원에서 혹은 이제 전문 연구로 이미 저보다 선배님들 만나 뵈면 음, 괴멸, 파멸, 위기라는 단어는 어울리지 않아요. 그게 꼭 역사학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요즘 무슨 문과충 이런 말 하잖아요.
네.
인문계열 전체가 소위 말하는 이 전공을 한 다음에 나가서 밥벌이 할 수 있는 삶이 아닌 거.
음, 맞아요.
근데 이제 보, 뜻하지 않은, 하진 않았지만 어떻게 기회가 돼서 여기까지 왔는데, 앞으로 계속 좀 음, 눈에 보이는 거든 눈에 보이지 않는 거든 한번 계속 삶을 좀 열심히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을 해봤어요. 왜냐면 제가 이렇게 해보는 게 이제 후배들한테는 좀 적어도 이렇게 먹고 살이의 모델을 한번 좀 정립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아, 네네.
그러니까 그 전까지 보통 이제 할 수 있는 게 뭐 학원 강사, 저도 했었지만 학원 강사, 그런 시험 대비, 그러니까 다 학원 강사 아니면 교사 두 개밖에 없었잖아요.
네. 사실 문과에서 그 한 분야, 그 순수학문을 탐구하시는 분들이 할 수 있는 게 가르치는 것밖에 없으니까.
너무 없잖아요. 근데 이제 저도 이제 본의 아니게 이제 뭐 방송도 해보게 되고, 음. 그리고 소위 말하는 지식을 갖고 있을 때 이걸 갖고 이제 뭐 이렇게 어떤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새로운 이윤을 낼 수도 있고, 전 이제 공연 같은 것도 많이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 제가 되게 이렇게 문화예술적인 사람이거든요.
아, 네. 그래 보입니다.
<laughs> 승무 계승자, 피아니스트, 오페라 부르는 사람, 이런 사람들하고 요즘 이제 뭐 역사 인문학적 얘기를 듣고 공연을 보고 막 이런 콜라보한 실험들이 최근에 좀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 아니면 최대한 이렇게 좀 내러티브 작업, 이제 스토리도 짜서 그쪽에서 새로운 안내판, 새로운 공연 이런 걸 만드는 작업에 많이 참여해요.
음. 음.
그래서 그러니까 뭐 궁중문화축전하면 이제 거기서 제가 이렇게 막 색깔 입고 나가서 이렇게 막 집전에 해설도 하는데 <laughs> 수염을 안 붙였어요.
아, 뭔가 되게 어울리 색깔 입고 이게 수염 이렇게, 수염 이렇게 붙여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laughs>
아, 나의 과거사에 대한 지식이 현재를 살아가는 다른 직종과 조인을 하면 새로운 컨텐츠를 생산할 수 있겠구나를, 사실 지금 이제 얼마 안 된 이야기지만 일 년, 이 년밖에 안 된 얘기지만 이게 뭐 문화예술가 만날 수도 있고 문화재 복원이나 음.
음. 네. 어.
그런 뭐 문화재를 누리는 방법 혹은 이제 뭐 새로운 컨텐츠 창조에 연결이 돼서 이게 지금 되게 재밌게 하고 있는데, 잘 최대한 열심히 해서 경험을 낸 다음에 그걸 잘 이렇게 뭐 논문화 보고서화 하면 나도 좀 잘 되고, 특히 이제 그런 소위 말하는 우리나라에서 너무나 그 문과충 문과충 하면서 놀리는 그 친구들한테 좀 새로운 작은 그래도 좀 모델링한 그게 좀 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학문적 관심을 제외한다면 그게 이제 저는 좀 활동에서 굉장히 큰 관심이고 되게 좀 열심히 해보려고 하는 부분입니다.
네. 음. 지금 하고자 하는 분야를 다른 분야들과 계속해서 결합하는 걸 하나의 모델처럼 만들려고 하는 계획을 갖고 계시군요.
결합해서. 네네네. 네네네.
어, 잘 하실 것 같습니다.
이제 학문의 뜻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진짜 먹고 살게 고민이 많으니까.
음. 제 친구 중에 그 친구가 됐는데 한국 현대무용의 이제 전설이 하나 있어요.
네. 네.
제가 이제 그 이제 어디 재단에서 할 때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그 천상병 이야기를 막 강연을 했어요.
네.
근데 그 이제 강연하기 전에 그 친구 얘기를 듣더니 딱 듣더니 바닥에다가 검은 청테이프를 딱 사각형을 만들더니 그게 이제 사도세자 갇힌 뒤주라는 거예요.
어, 네.
그래서 제가 먼저 딱 천상병의 그 슬픈 죽음에 대해서 딱 얘기하고 나가니까 걔가 음악이 나오는데 그 안에 갇혀서 춤을 추는 거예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이제 귀천시가 쫙 올라오면서 끝나는데 그게 이제 한 삼, 사 년 전 일이었는데 그때 제가 깨달은 거야.
음.
야, 이게 내가 백날 얘기하는 것보다 나 짧게 핵심 얘기하고 걔가 한번 춤 한번 탁 춰주면 춤과 음악과 강연이 딱 만나면 대박일세?
음.
약간 이제 그러면서 제가 이제 좀 시작된 거여서 그런 것들, 뭐 이런 것들이 하나 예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인문학이 그냥 아카데미즘에 막 계속 그 빠져 있을 것이 아니라 대중으로 나가고 이제 여러 가지 분야로 나가는 데 있어서 모범적인 역할을 계속 해주실 것 같아요.
음, 음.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어, 이제 지금 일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이런 걸 할 계획이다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일적인 걸 좀 떠나가지고 이제 한 사람의 인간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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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한 이제 삶을 한 절반 가까이 이제 살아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laughs> 중간, 중간 라인까지, 하프 라인까지 거의 다 좋았는데.
채사장이 유명해진 이유가 있구나.
<laughs>
되게 차분하게 얘기하면서 뭐 들었다 놨다. 나, 나는, 저는 이제 뭔가 하려면 되게 에너지 쓰는 스타일이잖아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이렇게 막 말도 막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고 막 이렇게. 근데 되게 툭 에너지 안 쓰면서 툭 던지면 나는 휘청휘청 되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그 삶 안에서 이제 마지막에 아, 나의 이 하나의 여행으로서의 삶 안에서 뭔가 요 정도는 이루어야지 그런 게 뭐 있으신지 마지막으로 좀 듣고 싶습니다.
아, 네. 그냥 저는 이건 뭐 이렇게 뭐 티나는 활동은 아니지만 되게 훌륭한 학자가 되고 싶어요. 근데 훌륭한 학자가 된다는 게, 그러니까 읽지 못하지만 역사학자들은 막 우러러 보는 책 있잖아요.
아,
이제 그런 거를 쓰고 싶었던 소년이었어, 대학생 청년이었었는데 아직은 좀 막연하지만 그래도 제가 하는 연구가 좀 여튼 좀 힘들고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한 좋은 상상력의 도구가 되는 게 저에게 뭐 가장 큰 소망이죠.
음,
예, 개인적으로 좀 이루고 싶은 가장 간절한 꿈. 음.
아, 말씀 안에서 그 자기 학문에 대한 그 열정이 막 느껴지는 것 같아가지고 겸허해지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아, 예, 예.
괜히 너무 분위기를 너무 숙연하게 만든 것 같아요.
아, 예. <laughs> 갑자기 기도하는 시간 잠깐 가져가고.
<laughs> 아니, 그건 아니고.
아, 긴 시간 동안 너무 재밌게 말씀하셔가지고 시간이 금방 가는데, 그 요번에 내신 일 페이지 한국사 삼육오, 삼백육십오 일 동안 이제 하루에 한 페이지씩 읽을 수 있는 이런 걸 좀 써주셨는데, 아, 마지막으로 이제 삼백육십오 일, 일 년, 뭐 이 년 이렇게, 아, 작가님의 하루 루틴이 어떤지,
아, 저의 하루 루틴이요? 야, 진짜 여기서 모든 걸 다 얘기하고 가는구나.
그래서 하루 루틴은 어떤지 뭐 간단하게 들은 다음에 가볍게.
저요?
네.
아, 하루 루틴 되게 간단하죠.
네.
뭐 일어나서 그때 밥 먹이고, 어, 등교시키고, 그러고 나면 이제, 이제 저 이제 공부하고,
네.
공부하고.
어, 그리고 이제 미팅 있으면 미팅 나가고 방송하고,
공부는 그러니까 집에서, 집 서재에서 뭐 이렇게.
아니, 저 개인 연구소가 있어서, 예, 거기 가서 거기 책이 다 있으니까.
아, 연구소를 가서. 아.
집에서는 저는 그냥, 예, 하인이고요.
아, 네.
<laughs> 집에는 뭐 제, 제 자리가 아예 없어요. 그래서 그냥 가서 공부하고, 음.
어.
그리고 이제 뭐 방송이나 기타 사회활동하고, 주일은 교회 가고 끝.
음.
예.
어, 이거 되게, 음.
아내랑 대화 많이 하고.
어, 되게 특별할 게 하나도 없네요.
어, 어, 저 그래서 저 그냥, 그냥 항상 그, 근데 저 그냥 제가 공부한 얘기하는 거 좋아하고, 다음에 무슨 책을 쓰지?
<laughs> 음.
막, 막 책 얘기하는 거 좋아하고, 사람들이 이제 항상 묻는 게 술도 안 하고 담배도 안 하고 골프도 안 치고 뭐해?
아.
하는데 저는 아, 그 얘기도 해버렸네.
아, 술도 안 하고 담배도 안 하시고요? 어.
네, 근데 이제 그냥 이렇게 사는 게 되게 저는 현재는 되게 즐거워요.
음.
그리고 이제, 이제 저를 오랫동안 사랑해줬던 저의 이제 가장 친한 벗들이 있어서 걔들 이제 불러내서 거기서 커피 마시면서 계속 수다 떨고 이런 낙으로 이제 살고 있습니다.
음. 아. 원래 많은 사람들이 이제 작가, 방송에서 활동하시는 분, 아니면 하나의 분야의 전문성을 갖고 계신 분들이 뭔가 굉장히 독특하고 뭔가 나, 다른 삶을 살 거라는 기대를 많이 하잖아요.
음. 음. 아, 그렇게 얘기했어야 되나? <laughs>
근데 반대로 이제 굉장히 이제 아이들 돌보고 자신의 사무실에 공부하고 수다 떨고 이런 얘기를 좀 들으면서 그 사소한 일상 속에서 좀 위대함이 탄생할 수 있구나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약간 마지막 얘기는 진정성이 전혀 없으셨고요.
네.
<laughs>
들켰다. 어쨌든 아, 너무 재밌었어요 오늘.
아, 감사합니다.
계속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나중에 또 재밌는 얘기 좀 해주시러 종종 좀 와, 와주시면은 어, 너무 재밌을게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얘기가 너무 무거운 얘기 많이 했는데, 어, 그 뭐 각자 인생이 무거운 건 있는 것 같고, 음.
네.
책은 최대한, 어, 편한 배낭처럼 만들었으니까 편하게 그냥 메고 다니시면서, 어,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그 심용환 작가님과의 대화, 어, 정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